안녕하세요, 자두아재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딴 건 아니고 지금 대석 조생 어, 지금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무래도 노린재나 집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석 조생 익어가는데 제가 오늘은 대석 조생 먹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두 먹방입니다. 아, 그래서 또 조금 제가 또 좀 잘 익은 나무 한번 왔습니다. 어, 첫 출하할 때는 진짜 색이 한 이 정도 나는 것들 저희가 출하를 하는데, 보통 자두 같은 경우 이 정도 익으면은 뭐 거의 물렁물렁 할 정도로 되는데 저희 자두는 단단합니다. 지금 이렇게 익어도. 요 놈으로 또 한번 제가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나머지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음, 씨도 이렇게 금방 빠지고, 아, 맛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밑에 자두가 있는데, 아, 이렇게 이 정도 익는 거 저희가 첫 출하를 하는데, 요놈 한번 가보겠습니다. <coughs> 요, 요 안에도 있는데 <coughs> 요 안에 걸로 한번 가볼까요? 어. 아, 이 친구도 단단합니다. 요것도 한번 닦아서, 약간 이제 그늘을 지다 보니까 색이 이제 다른 것보다 뭐한데, 그래 닦으면 이 정도 색이 납니다. 크기도 뭐, 뭐 조금 뭐 올해 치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아.
아우, 아우, 새콤달콤. 너 한번 가볼까? 야, 다른 자두 이 정도 사이즈죠. 대석 중에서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좀 익는데 일요일은 진짜 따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뭐 집에 우리 아이랑 하, 와이프 좀 갖다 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거는 새가 쪼사 먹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 따 익었고요. 요거 한번 마지막으로 먹방, 자두 먹방. 단단합니다. 눌러도 잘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완전 물자두, 뭐 손만 대면 완전히 모르는데 이거 이렇게 닦아서 먹으면 됩니다. 음, 과육이 완전히 살아 있습니다. 보시면 눌러도 뭐 탱탱합니다. 이렇게 탱탱, 탱탱하기 때문에 이게 익어도 맛있습니다. 이게 탱탱함이 느껴지시죠? 이게. 음. 아우. 음. 아우, 너무 새콤, 새콤함이 거의 막 비타민씨 막, 아우, 달콤함이 막 끝, 끝을 봅니다. 아, 이렇게 씨 발라서 탱탱합니다. 자두가. 물론 보시면은 탱탱탱탱 탱탱하지요. 육즙도 좀 떨어지고 밑으로 육즙이 떨어집니다. 이쪽에 보시면 여기 보시, 안 보이노? 육즙이 손가락 밑으로 떨어져 내립니다. 이렇게. 음, 거의 막 사르르 녹아. 아, 녹아버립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일요일 되면은 한창 잘 익을 것 같습니다. 야, 그리고 여기 뭐 진짜 이게 뭐 항상적으로 자두가 예쁘네요. 이렇게 잘 익었습니다. 그래서 한 네 개 먹었나? 지금. 그런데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따먹고 마치겠습니다. 좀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제 거니까요. 뭐 이게 농사 짓는 자의 뭐 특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아이고, 요 밑에도 자두를, 하, 요것도 잘 익었는데 요거 마지막으로 가볼까요? 요거 요거 아, 마지막으로 요거 하, 자두밭에서 펼쳐진 자두 먹방 마지막 주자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조금은 뭐 이 정도면 조금 덜 익었다고 첫 출하할 때는 지금 이거 출하해도 될 정도입니다. 근데 요거 마지막으로 먹방 하겠습니다. 음, 아휴, 탱탱합니다. 음. 아, 참 여러분도 이 맛을 한번 맛보셔야 되는데, 아, 이 탱탱함, 육즙이 쭉쭉 떨어집니다. 지금 보시면 과즙이 쭉쭉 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요거 마지막 진짜, 야, 이거 끝내주자. 하트 모양 진짜 끝내줍니다. 이거 아우, 야, 이건 진짜 뭐라 말을 못하겠네. 말을 못하겠어. 와. 와. 이렇게 익어도 탱탱합니다.
씨는 이렇게 발라주고요. 마지막 이 과즙, 과육이 살아있어요. 이렇게 과육이, 과육이 보시면 살아있죠. 하, 마지막 먹방을 끝냈습니다. 제가 먹을 게 아니라 사실은 팔아야 되는데, 하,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이 유월 이십사일 세 시 사십 분에 제가 자두밭에서 자두 먹방 진행하였습니다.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자두아재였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